네.
네, 업데이트 했어요. 얘는 누구야? 아, 가주치. 기린도 이쁘다. 얘는 누구야? 포세이돈. 공호. 음, 하나만 나와라.
네. 이거
아, 여다.
방금 셔틀 뭐 그거 하면은 둘 다 쓰는 거야?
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네.
둘 다 쓴다는 말이야?
아, 안 그래도 있거든요. 이랑 템플릿이 필요하니까.
뭐 준비가 좀 되셨나요?
여기는
제가
어디가 필요해?
여기 번호값이
방금 최근에 아니어가지고.
번호가비?
네, 네네,
그다음에 쇼핑몰 만약에 번호값 이런 거 필요할 것 같고, 이거는 셔터스톡은 다 사용 가능해요.
네,
저는 이런
그러면 하나 셔츠 저거를 하나 하나로 해서 같이 쓰면 되잖아.
네,
같이 사용, 사용이 가능한데 이제 여, 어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템플릿이 나오거든요.
네네,
뭐야? 어.
디자인이 그 레이아웃이 막 잡혀 있어요.
네네.
이런 식으로 딱 디자인이 잡혀 있고 여기서 수정을 하는 거면 셔터스톡은
어, 잠시만요. 네, 저희가 페이스북 제안을 드렸던 게 사실은 공식 계정만은 아닌 것 같아요.
어쨌든 둘 다 써야 된다 이거지?
네, 그러니까 저희가 파워 페이지들, 네, 맞아요.
아무래도 뭐 저기 지금 쓸 거는 예상이 되는 거야?
다른 페이지들 중에서 아무래도 저,
음.
예상이 되는 거야?
뭐 팔로워가 많지 않을 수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네, 그래서 지금 뭐 파워 페이지들
그거 메일로 오는 거 그것만 추가 결제하면 되는 거지. 셔틀 그거?
네, 근데 이미지 투데이는 지금
있는 애들한테 하는 것
쓰고 있는 거고.
쓰고 있고 기간이 있어가지고 그 기간 동안 써보고 만약에 상관없다 그러면 셔터스톡으로 제가
방법 하나랑 그리고 저희가 페이스북 지금 서치 광고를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갖고 지금 페이스북 페이지 내에서 계정으로 홍보 기능이
저거 추가로 하면 되지.
네, 감사합니다.
있어요. 그래서 그걸로 광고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캐주얼 게임이다 보니까 네, 이거는 뭐 페이스북의 비용을 지불하고 하는 거거든요. 네네네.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
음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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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게임 쇼케이스. 네.
헐, 망했다.
어, 우선은 여행이 미치다 이런 쪽이랑 저희도 해봤었는데 사실 뭔가 엄청나게 여행 쪽이 굉장히 비싸요. 사실은 제가 저희가 얼마 전까지 다른 여행 쪽 관련돼서 광고를 했었거든요. 홍보 광고를 했었는데 그때도 저희가 그거 보고 알아보니까 여행 쪽은 유저가 굉장히 비싼 게 알고 있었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 왜 그쪽을 제안을 드렸냐면 어, 어차피 유저들은 다 똑같잖아요. 뭐 왜냐면 저, 뭐 저만 해도 여행에 관심 있을 수 있고 게임 관심 있을 수 있고 뭐 잡다한 거에 관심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쪽 페이지들이 확실히 저렴하게 잘 돼요. 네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행 쪽 원하신다고 하면 계산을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. 팔로워가 예를 들어 삼십만 명이면 그냥 잡다한 페이지든 뭐 싸게는 일 원에서 이 원 정도? 그러니까 삼십만 곱하기 일 원, 이 원 하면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 정도로 깔 수 있는데 여행 쪽이 굉장히 비싸요. 십 배 가까이 비싸요. 벌 수 있는. 그래가지고 사실은 저는 약간 최근에는 저희가 인플루언서들 비용이 워낙 비싸지다 보니까 이런 페이지들도 다 인플루언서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팔로워가 낮은 애들을 팔로워가 낮으면서도 영향력이 있는 애들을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라고 저희끼리 그냥 불러요. 그래서 그런 페이지 위주로 저희가 리스트를 해보는 것 같아요. 저렴하게 할 수 있는. 네, 가능합니다. 네, 가능하고요. 네. 혹시 이거 마케팅 언제부터 진행을 하시는지? 아, 네네.
네. 네. 그럼 넷째 주에 진행된다고 하면 사실 셋째 주에 뭔가 세팅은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저희도 뭔가 list up하고 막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구월 십 일. 네, 구월 십 일 날 가능할 것 같아요. 혹시 아, 또 가능하신 거죠? 아, 그러면은 시간은 편하게 저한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십 일은 지금 일정 없어가지고 네, 알려주시면은 제가 비워놓을게요. 네, 뭐 아침 여덟 시 오실 건 아니잖아요. 네네네네. <laughs> 그럼 오후 두 시로 제가 잡아놓고요. 혹시 변경되실 것 같으면 하루 전에만.